유나, 이거 엄마가 싸놓은 건데. 잘 거야? 어, 수박 베개 베고 잘 거야? 잘 자. 안녕해줘. 어. 이게 다 무슨 일이래. 스티커를 다 붙여놓고, 책상은 왜 펴놓고, 어? 거기 올라가면 돼요? 안 돼요? <gasps> 위험한데 그렇게 들면? 왜 그러냐고요? 예? 왜 그러냐고. 도윤아, 옷 입어야지. 옷 입자. 어, 여기 오리 붙어있네? <laughs> 다 먹었어, 도윤이?
응.
하나 남았어?
응.
몇 개 남았어?
응.
하나.
아니야.
응. 엄마 설거지 할게. 그치, 하나씩 까봐.
우와.
되게 잘 깐다. 까고 얌, 얌얌 할 거야? 응.
반짝반짝이야? 아빠가 있지?
아빠빠. 빠밤. 그건 반짝반짝 엄마가 이불 속에서 얌전하게 보라고 준 거잖아.
아빠!
아, 아빠 만지면 안 돼. 아빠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해야지. 야, 그거 떨어뜨리면 깨져. 음, 떡갈비. 어딨지, 어딨지? 여기 있다. 주먹밥. 엄마 상어 주먹밥이다? 도윤아, 여기 봐봐. 엄마 상어 주먹밥이지. 맛있지? 같이 가. 도윤아. 어, 근데 약간.
그거 이제 그걸 해보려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저기 돈 모아놓으면은 그래도 나온 가서 저 여기 쪽에서 오고
김도윤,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오늘 말 잘 듣기로 했지? 자꾸 나가면 돼, 안 돼?
네.
뭐라고?
저쪽에서 그
안 돼요.
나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남한강이 남한강 이쪽으로 내려 그 한강의 바람기라고 그래가지고 너랑 같이 갔잖아 그때.
나가지 않는 거야?
거기 그 거기가 그냥 얼굴이 아니 그런 객관적으로 잘 집어넣잖아.
아니에요? 냄새 맡아봐.
아, 이런 느낌으로 한번 말씀드릴까요?
냄새 맡아봐. 코 대고 맡아봐야지. <laughs> 시큼이 냄새 나지? 하지마? 알았어, 안 할게. 김도윤! <laughs> 재밌어? 조심해야 돼. 위험해. 우와. 김도윤! 엄마 간다. <laughs> 어딨어? 어딨어? 뭐해? 열심히 올라가 봐. <laughs> 아빠가 또 잽잽하는 거 들었어? 잽. 어이구 힘세네. 어이구 힘세다. 유나, 가만히 이쁜 다리하고 앉아봐. 다리 쭉.
아! 아뜨야, 하지 마. 그 뭐하는데?
왜?
켜보려고.
재밌어, 도윤이? 재밌어? 손 빼. 손 빼야지. 우리 꼬제제 머리 좀 이렇게 해봐. 응? 가자, 여보.
가자.
앉아? <laughs> 앉아? 갑자기 어떻게 알았어? <laughs> 뭐야? 안 잘 거야? 여기, 여기 트리 앞에서 우리 사진 찍, 찍어줘. 도윤이랑.
어, 찍찍 어딨어, 너?
<gasps> 뭐야, 뭐 있어, 여기에? 응, 다람쥐가 있나 봐. 도윤아. 저기 있어? 어딨지?
어디? 오, 또 있다.
안녕.
보, 도윤 보고 싶어? 어, 여기 있다.
도윤아, 다람쥐 바로 앞에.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또.
어, 여기 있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상어 인형 안녕, 안녕, 안녕. 들어가고 싶어?
이야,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놨다, 그치? 도윤아, 좀 기다려. 열려라 참깨 해봐. 열려라. 뚝딱 뚝딱 뚝딱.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게 그거래잖아. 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하잖아. 도윤아, 우리 그거 물고기 맘마 주러 가자. 어, 여기 라쿤 물고기 한다, 도윤아. 뭐하는데? 양 어디서 양? 양 여기 있잖아. 음메 해봐. 음메 안녕. 양 밥 먹나 봐. 밥. 도윤이 밥 해봐. 밥. 밥. 얌얌얌. 물고기가 엄마가 준 거 어딨어? 주머니에 있어? 음. 어, 거북이가 살아있나 봐. 어머! 살아있는 거북이가 나왔네? 여보. 와, 거북. 거북아 안녕 해봐. 우와, 이거 왜 나와 있지? 어? <laughs> 너 누구야? 배고파요? 어머! 얘 만지면 물리나?
아니야, 누나 괜찮아. 밥 먹는다.
얘 이름이 뭐야, 도윤아?
아니야, 안 돼. 보니까 아니야.
<laughs> 우와, 너 배고팠구나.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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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나 더 하나 더.
한, 한번 만져봐. 아, 이쁘다 해봐.
그러니까.
아니,
돼.
도윤아, 한번 만져줘. 괜찮아. 아, 어머. 이거 봐봐. 알았어, 알았어. 그럼 엄마랑 같이 한번 해봐. 미안해. 가자. 알았어, 엄마 미안해. 가자, 가자. 알았어, 가자, 가자. 음.
반납해야겠다, 얘.
안녕. 어.
야, 니네 어렸을 때 얘 올라타볼까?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들, 너 겁쟁이야? 어?
좀 그렇다, 도윤아.
어, 어부바 해주나 봐, 어부바. 그치? 안녕? 안녕. 도윤이가 이렇게 잡고, 이렇게 주자.
내 손 봐. 나 손 씻자 그냥.
야, 뭐 먹이를 손으로 먹게 하면 어떡해. 기다리세요. 여기 여기 두고 줄 거야. 지금 바로. 아, 귀여워.
우와. 아유 잘 먹네.
면 다 건졌어?
아니 있어. 그럼 내가 국수 더 줄까?
뜨겁지, 지금 그거?
뜨겁지?
음, 맛있겠다. <laughs> 주세요. 달래.
누가 나 혼자 두 그릇 먹는 줄 알겠어.
물 줘요? 계속 울 거야? 졸리지? 그냥 돈이 자고 일어나서 그냥 아무것도 먹지 마. 잘 잤어? 졸리지 너. <laughs> 윙 하고 눌러봐 도현아. 도현아 앉아서 해. 응? 그래. 꼭 껴서 아까 엄마처럼 아이스크림 만들어주고 싶은 거 아니야? 응?
어?